우리 딸의 남자친구였어요. 첫 만남부터 참 반듯한 청년이었죠. 눈을 마주치고 인사도 잘하고 부모에게 예의도 바르다며 딸아이가 어찌나 자랑을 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부부가 함께 수입 가구 유통업을 하며 딸 하나에 부족하지 않게 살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예전부터 주변에선 재산 좀 되는 집 소리도 들었죠. 그래서 딸이 좋은 사람을 만난 걸 보면 그저 고마웠습니다. 그 친구는 서울의 좋은 대학을 나왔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지만 어머니가 지방에서 작은 학원을 운영하며 정직하게 살아온 집안이라고 들었습니다. 혼자 힘으로 일어선 사람처럼 보여서 더 믿음이 갔죠. 결혼 얘기도 슬슬 오갔고 저희는 그를 우리 예비 아들처럼 생각했어요. 그런데 모든 게 계획이었습니다. 처음엔 딸 핸드폰으로 급히 쓸 일이 있다며 우리에게 계좌이체를 부탁했고 그 다음은 사업자금이 부족하다며 수천만 원을 요구했죠. 딸이 옆에서 말하니 아무 의심 없이 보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재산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금을 요구했고 상품권을 부탁했고 심지어는 귀중품과 금고 위치까지 자연스럽게 흘렸습니다. 우린 믿었기에 무방비였습니다. 어느 날 딸아이가 그러더군요.
엄마, 나 요즘 무서워. 그 사람이 엄마 아빠 없이 살면 편하겠다는 말을 자꾸 해.
그 말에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경찰에 신고했고 조사 끝에 밝혀진 건 가족을 노린 백억대 사기극이었습니다. 딸을 사랑하는 척하며 접근해 우리의 믿음을 이용하고 자산을 훔쳐간 겁니다. 그의 연애는 사랑이 아니라 정교한 투자였고 우리는 철저히 표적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은 웃음이 줄었고 사람을 쉽게 믿지 않게 됐습니다. 무너진 건 돈만이 아니라 신뢰와 존엄이었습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면 그 청년의 눈빛엔 진심이 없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목표물로 본 사냥꾼의 눈이었죠. 그래서 요즘은 어떤 사람을 만나도 눈빛을 먼저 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요. 사람은 말이 아니라 눈빛을 믿어야 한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